Everybody like bootcamp.
Everybody like bootcamp.
나 이쪽 갈게. 아니면 이쪽 가서 우리 Y자에 있는 애를 잡아도 되지 않을까?
오오오오 씨.
바 바로 엘파티.
야.
Like, like bootcamp.
버
Everybody like bootcamp.
오오오. 닥치라고.
<laughs> 사- 버뮤다 삼각지대 고고.
버뮤다.
가자 고.
아, 배그가 이래야지, 그치?
얘들아, 서빈이 언급하지마. 지금 영상 찍고 있긴 한데. 알았지?
이거 이것이 헬파 알겠다.
고.
이것이 헬파티라.
버뮤다 삼각지대.
<laughs>
아이 가는 이쪽을.
바로 바로
아이 입상하다.
그치, 배그가 배그가 이래야지. 가자.
주하나, 백도 먹어, 백도. 빨리 빨리.
와우, 총이 하나도 없죠?
아이 먹다 벡터. 먹다 먹었다 벡터.
좋아, 콩비지. 아이 먹다 콩비지.
붕어기 쳐맞는 소리 들린다.
넙, 넙, 넙. 슬퍼하지마, 넙, 넙, 넙.
킬딸 성공.
혼자가 아니야, 넙, 넙, 넙.
Nice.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비치대 축구들.
항상 미치되 중국들.
아 이게 안 죽어? 부캠 에임이 지금 헬파티인데?
얍. 아이 올라가다.
뭐야?
와!
응? 사격 연습.
잡다? 잡다? 아이 뭐야.
사격 연습, 사격 연습.
케잇!
아, 아이고 손 내 배우를
그러졌다. 아이고 손에 그러.
미끄러져.
미끄러져.
난 한 번의 줄.
한 번의 실수가 있었어.
Here 에미사, 에미사.
좀 보이는
영훈이 you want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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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헬판
에미사?
어디 어디 어디.
술이 되었어.
I want I want 에미사.
Here, here.
I love 에미사.
Come on here. Come on here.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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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fe 에미사.
Here, here.
Amisa is my life.
Wow, shut the fuck. Shut the fuck.
집주인 에미사.
쓱쓱싹싹. Shut the fuck 싹싹싹.
집주인.
에미사로 벌써 한 명 기절시켜버리기. Nice.
우와.
컷.
You, you need 이배율?
아, no, no, no.
영훈?
I 자벨. I need 자벨.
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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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Where is he?
콩비지 부대.
Where is he?
까비, 아까 이, 이십 방향, 이십 방향.
콩비지 부대.
나 ping 찍어줄게. 여기, 여기. 노란 ping.
비.
오케이.
아라타 그 아바바바바바바.
아이고, 소, 이, 이다.
알았다. 그.
그
야, 야, 중앙, 중앙에도 있다. 중앙. 여기, 여기 중앙.
아이, 진입하여 템을, 템을 먹는.
Here is 안털리다. Here is 안털리다. Reloading.
아이, 확인. 중앙 확인.
중앙에도 한 명 있고 다 있어, 여러 곳에. 아, 이곳은 미끄러졌다. 아, 이곳은
삼조끼 삼렙 가방
단 한 번의 실수가
있었어.
뒤로 빠졌다.
어, 확인.
아이 빠지다.
쟤네 위치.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대탄 줄까, 동혁아?
아이 사운드. 네. 예. 인간이 학교에서 존댓말 하면서 다닌다?
얘네 다 여기 맨 끝자락에 있어. 깨, 맨 끝자락방.
끝자락 끝자락.
끝자락?
내 이름은 내, 내 이름은 나라.
어, 주황핑. 아, 뭐야, 여기. 파란핑. 끝방에 두 명.
아, 오케이, 확인.
조심하다, 이유.
이제 일어날 것 같아, 내가.
You need cheek pad 영훈?
오케이, thank you. 사 달러.
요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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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싸운다, 싸운다.
어, 싸운다, 싸운다.
뭐야?
어, where? 왜 여기 있다? 왜 여기 있다? 어? 누가 끝자락이라 했어?
아, 뭐야, 아, 뭐야.
오 뒤져, 오 뒤져.
에헤.
가자, 가!
어, 그래, nice, nice, 그렇지,
오오오!
어디야, 어디야?
그렇지.
오오오오!
위에, 위에, 어.
아, 브리핑 빨리 해줘야지.
개, 개,
나 어딘지 몰랐.
아, 오케이, 인정.
개. 어.
동혁?
퍼, First blood 누구, first blood 누구?
동혁이.
유하는 거 없는.
너너너너너. 아니, 너너너너너너.
인정하는.
기, 김.